미국의 무의미한 숫자 게임 무시하겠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간밤에 열렸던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에서 파월이 관세로 인해서 물가와 성장 관리 딜레마 우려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신중하게 결정하겠다라고 하면서 관망을 하려는 파월의 중립적인 스탠스에 따라 또다시 전 세계적인 투자 시장의 분위기가 다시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크립토 투자자들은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건 통화정책에 대해서는 약간 매파적인 스탠스, 조심스러운 스탠스를 보였지만 중요한 발언을 해줬습니다. 파월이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이 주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으며 은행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거시적인 매크로 경제는 불안하고 관세로 인해서 불확실한 것은 맞지만 크립토 시장의 혁신은 확실히 반전되고 있다라는 것을 파월 의장이 언급을 해준 상태입니다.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얼마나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냐. 현재 지금 작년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전 세계 일 위 결제 기업인 비자의 결제량을 넘어섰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체크를 해보면 불과 이천십팔 년 때만 해도 비자의 결제량과 스테이블 코인 결제량은 비교할 수도 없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량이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작년에는 스테이블 코인 결제량이 비자를 뛰어넘어준 상황이다. 그만큼 스테이블 코인이 현재 전 세계 결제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로 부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순위를 보면 일 위가 일본, 그리고 이 위가 중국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어마어마한 미국채를 들고 있다. 심지어 유럽의 경제 일 위 독일보다도 더 많은 미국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지금 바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라는 거. 그렇다면 현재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 잘 보시면 최근 이런 트럼프의 관세 불확실성으로 금리의 바로미터인 십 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미국채에 대한 수요와 어마어마한 불신이 가득해진 상황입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십 년물 금리를 내리기를 지금 트럼프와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는 너무나 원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성장한다. 이들이 더 많은 미국채를 사줄 것이고, 그러면 줄어들고 있는 미국채에 대한 수요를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현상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스테이블 코인의 내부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흔들리고 전 세계 투자 시장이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의 활성 지갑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십만 달러 이상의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 중인 대형 지갑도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우상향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 어떤 이런 것들을 의식해서인지 파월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주류 금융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은행 규제도 완화되면서 더욱더 친화적인 규제 환경을 가져갈 것이라고 힌트를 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트럼프와 그리고 중국 사이에 무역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크로의 흐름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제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미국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소비 지표인 소매 판매가 이전 수치를 약간 상회해주면서 미국의 소비 시장이 완전히 침체로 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줬고, 그리고 오늘 발표됐던 애틀란타 연준의 지디피 나우 같은 경우도 예측치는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실제 데이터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로 나오면서 엄청난 급격한 침체의 불확실성은 약간은 희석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관세라는 것이 매크로 데이터가 좋게 나오던 크립토 시장 호재가 나오던 이런 것을 다 짓눌러 버리는 상태, 심지어 전 세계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엔비디아 또한 미국이 중국으로의 칩 수출을 제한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고 다음 분기 최대 오십오억 달러의 비용 손실이 예상된다. 이런 식으로 빅테크 기업들도 관세로 인해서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서 젠슨황은 황급하게 중국 초청으로 베이징으로 이동했고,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화가 오고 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의 대장주인 만큼 이런 중요한 중추적인 에이아이 빅테크들의 조정 또한 충분히 전반적인 투자 시장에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러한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완강한 태도를 고수하면서 미국 관리들은 칠십 개국 이상과의 협상을 통해서 중국이 자국을 통해 상품 운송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도록 요청할 계획이다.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관세로 싸웠다면 미국의 지금 타겟은 완전히 중국으로 돌아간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미국의 강경한 태도에도 중국은 지금 흔들림 없이 미국의 무의미한 숫자 게임 우리는 무시하겠다라고 하면서 완강한 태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계속해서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 일단은 완벽하게 전반적인 미증시도 마찬가지고 크립토 시장도 분위기가 확실히 반전이 되려면 이 둘의 관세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는 완화되고 봉합되는 흐름이 필수적으로 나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비트코인은 파월의 긍정적인 발언과 상대적으로 지금 미증시에 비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단에 있는 것은 큐큐큐 대표적인 나스닥 이티에프의 흐름, 그리고 상단에는 비트코인의 흐름입니다. 같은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나스닥 이티에프는 폭락한 반면 비트코인은 나름대로 가격을 잘 지탱해주면서 팔십오 케이를 지켜주고 있는 거, 그래도 상대 강도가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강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는 미국 기업 씨이오들에게 걱정 그만해라 라고 하면서 관세 정책은 앞으로 더욱 명확해질 것이고 관세에 대한 걱정 접고 본업 복귀해라. 그리고 앞으로 구십 일 안에 관세의 방향에 대해서 훨씬 더 명확하고 긍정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은 지켜봐 달라라고 지금 호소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실제 일본과 미국이 최근 만나서 새로운 무역 협상에 합의를 도출해냈고 트럼프도 이에 따라서 일본 무역 대표단을 만나 큰 영광이다, 큰 진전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어쨌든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은 심화되고 있지만 중국 외 다른 국가들과는 최대한 합의를 하면서 진전을 이끌어내려는 그런 움직임을 우리가 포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크립토 개별 시장 이슈도 체크해보자면 미국 법원이 SEC 상대로 가상자산 규제 소송을 걸었던 것을 지금 중단하겠다. 그 이유는 이제 리더십 변화 영향. 왜냐하면 과거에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녔던 게리 겐슬러에서 새로운 수장 폴 애킨스로 변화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마구잡이식 소송보다는 합리적인 움직임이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고 지금 미국 법원도 판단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SEC 또한 핵심적인 크립토 플레이어들과 지금 만나서 협력하면서 가상자산 custody 규제에 대한 논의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SEC 디지털 자산 태스크포스를 이끌고 있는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custody 문제가 가상자산 규제 통합의 핵심 도전 과제다라고 하면서 확실한 수탁 시스템에서도 명확한 규제안을 설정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부분도 크립토 개별 시장에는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내 금융위도 스테이블 코인 규율체계 올해 하반기까지 차질 없이 마련하겠다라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채택과 명확한 규제의 틀을 만들고 혁신을 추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바이낸스 또한 여러 해외 정부들에게 전략적 비트코인 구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조언을 하면서 국가들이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뛰고 있다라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파나마 시의회에서 암호화폐 결제 허용 계획을 승인하면서 이제 세금, 벌금, 허가증, 수수료 이런 것들을 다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납부할 수 있도록 승인을 했다. 어쨌든 관세에 가려져 있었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이런 적극적인 디지털 자산 채택이 이루어지고 있고, 러시아 재무부 또한 정부 발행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권고하면서 적극적으로 디지털 금융과 국경 간 무역에 접근하기 위해서 디지털 자산을 채택하고 있는 움직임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관세로 인해서 가려져 있었던 미국 주정부 차원의 비트코인 친화 법안들 또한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연금 및 은퇴위원회를 통과를 했고, 더 많은 주정부 차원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채택하려는 움직임은 계속 진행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반에크 또한 다음 달부터 암호화폐 관련 투자 이티에프를 출시해서 무려 디지털 자산과 긴밀하게 연관된 삼십에서 육십 개의 투자로 구성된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오월 십사일에 출시할 거다. 그러면서 더욱더 많은 암호화폐 기업들과 크립토 관련 이티에프의 exposure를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미국 국채와 비트코인을 연계한 하이브리드 채권도 지금 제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에크는 십 년 만기 미국채로 구십 퍼센트의 포지션을 가져가고 십 퍼센트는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결합된 파생 채권 상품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그러면 향후에 관세라는 지금 장벽이 어느 정도 허물어지면 더욱더 많은 기관들의 채택을 끌어낼 수 있는 상품들을 운용사들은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의 최고의 훼방꾼이었던 전 SEC 위원장 게리겐슬러가 이번에는 비트코인에 굉장히 친화적인 발언을 씨엔비씨에 나와서 해줬습니다. 비트코인은 금과 비슷하며 오래 살아남을 거다 하면서 추가적으로 덧붙인 말, 전 세계 칠십억 명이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어 아주 오랫동안 존재할 수 있다. 이 같은 수요가 비트코인의 지속성을 뒷받침한다. 하지만 게리 겐슬러가 비판을 한 부분은 뭐였냐? 비트코인을 제외한 수천 개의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시각을 나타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구십구 퍼센트는 감정에 의해 움직이며 펀더멘탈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장기적 가치가 희박하다라고 지적했다. 어느 정도 이 부분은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번 사이클은 무분별한 alt 투자나 밈코인 투자는 자제하시고 장기적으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가치를 보전하고 본질이 강화될 수 있는 alt들 옥석을 잘 가리셔서 투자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 주춤했던 솔라나 또한 다시금 덱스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상승하면서 덱스 거래량 일 위로 등극했고, 솔라나는 이번에 신한투자와 디지털 자산 생태계 확장을 위한 전략적 엠오유까지 체결하면서 어쨌든 다시금 확장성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솔라나 일봉 차트도 체크를 해보면 오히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보다 더욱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고점을 시도하려는 지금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솔라나 dominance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전체 시장에서 솔라나가 다시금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는 이 부분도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밀어주고 있는 솔라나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트래킹해 나가야 되는 메이저 알트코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몇 가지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일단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팔십 케이를 올라가고 나서 이런 식으로 관세로 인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롤러코스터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도 소셜 미디어의 대중 심리는 bullish zone에 위치하면서 견고하게 심리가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심리 지표 같은 경우에 해시 레이트 그리고 채굴 난이도, block count, block reward를 합산한 채굴자들의 심리 또한 이런 식으로 심리 삼십 일 이동평균선이 바닥을 찍었다가 지금 고개를 들어주면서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채굴자들도 굉장히 중요한 공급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지금 sentiment가 회복된다라는 것도 비트코인 펀더멘탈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계속해서 비트코인 조정과 흔들림에 따라 high risk 구간에 있었던 비트코인 risk index가 다시금 지금 내려앉으면서 low risk 구간에 들어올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씩 지금 최악은 지나고 있고 리스크도 줄어들고 있다라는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고, 고래들의 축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사월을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금 고개를 들어주면서 최근 다시금 고래들의 축적이 줄어드는 듯 했지만 고개를 들어주고 있다. 어쨌든 사월까지는 비트코인 축적이 줄어들었지만 확실히 사월부터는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장기 홀더들의 공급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은 이후부터 다시금 상승하면서 장기 홀더들이 축적을 하고 있음을 보여줬고, 작년 엔캐리 트레이드 당시에도 이런 식으로 바닥을 찍고 나서 장기 홀더들의 공급이 들어오고 축적이 들어오면서 비트코인이 튀어 올랐던 것을 봤을 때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이라고 볼 수 있는 네트워크 활동 인덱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하락하면서 상반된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관세의 향방에 따라서 주가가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됩니다. 어쨌든 비트코인 단기적인 차트 흐름도 일단 체크를 해보자면 우리가 꼭 돌파해야 되는 하얀색 이백 일 이동평균선과 초록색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맞물리는 이 구간에 계속해서 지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어느 정도 봉합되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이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확실히 추세 반전의 모멘텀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나온다라고 하면 장기 상승 트렌드 라인의 지지 구간이 대략적인 팔십이 케이 구간까지는 여러분들이 열어두시고 이 구간을 잘 지켜주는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프라이스 핵심 지지 구간인 팔십일 케이부터 팔십사 케이의 대형 매물대가 지지를 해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새로운 추세로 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일 케이부터 팔십이 케이 구간을 확실하게 지지해주고 버텨주는지를 지속적으로 checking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실현 손익 흐름을 체크해보면 언제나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고점을 찍고 비트코인 실현 손익이 튀어 올랐다가 조정을 받으면 이런 식으로 실현 손익이 바닥을 찍고 그 이후에 다시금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최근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역사적 신고점을 찍었을 때 실현 손익이 튀어 올랐다가 이러한 장기 조정 개미털기로 인해서 실현 손익이 다시금 바닥으로 돌입했다. 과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막바지 조정 구간과 비슷한 위치에 있는 만큼 어쨌든 우리가 지금 자리가 완전한 바닥일지 지하실이 있을지 그것은 관세에 따라 달려 있겠지만 어쨌든 상대적으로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면 부정할 수 없는 팩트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오 케이부터 사이클이 시작되고 나서 큰 주봉상 장기 트렌드 라인을 체크해보면 언제나 조정을 받을 때도 이 구간을 지지해주고 나서 비트코인이 다시금 상승을 이어줬습니다. 지금도 고점 대비 삼십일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오면서 이 장기 주봉 트렌드 라인을 지금 지지하고 팔십사 케이, 오 케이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구간이 언제나 주봉 알에스아이상 중립 구간 위치에서 다시금 주봉 알에스아이가 튀어 오르면서 반등이 나왔던 만큼 지금도 과거의 패턴처럼 단기적인 조정에 비슷한 수치까지 지금 조정을 받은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주고 올라갈지, 만약에 이 구간을 깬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한 번도 깨지 않은 주봉상 장기 트렌드 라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패닉 셀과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 구간만 잘 지켜준다면 과거와 마찬가지로 또다시 의미 있는 상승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잘 지켜주는지 여러분들이 꼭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checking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